아, 엄청 많이 잡아난가 보다. 저는 준비하고 엄청 많이 잡아난가 보다.
어?
저는 준비하고.
이거는 일단 준비, 이 계산이 있어.
무슨 대로 막 찍어줘. 네, 잘 나오세요.
삼촌 여기 어디야?
여기 형제섬 가는 길.
어, 여기 고기 많이 낚여?
아이고, 거기야 뭐. 엄청 났어요.
어, 그래?
이야, 좀 하는데.
어, 어, 알았어요.
그쪽이 좀 나나. 오늘 어디 간다고? 형제사.
좋아, 이거 형제.
삼촌 저기는 저기는 어디야?
어디? 저기 형제섬.
저기는 어디야? 아, 저기 형제섬이구나.
응. 형제섬. 저기 송악산.
어, 저기 송악산.
여기 산방산.
자, 우리 산방산에서 출발해가지고 지금 행악 송악산에서 출발해가 형제섬으로 가고 있어요.
산방산에서.
아, <laughs> 산방산에서 출발해가지고.
그냥
<laughs> 자, 여기. 자, 여기 산방산. 어, 산방산 옆에 커피숍도 엄청 괜찮은 온앤 커피숍인가? 그게 엄청 좋은 데 있더라고. 자, 오늘 우리 돔을 잡을 거예요. 긴꼬리 돔.
인꼬리 뱅어돔.
어, 긴꼬리 뱅어돔. 우리 그러면은 어디에서 낚시하는 거예요?
어, 산방산, 어, 저 형제섬 옆에.
아, 형제섬 밑에. 아, 바다가 잔잔하니 오늘 너무 좋으네.
이 정도면, 이 정도면 바다 뭐 장판이지.
예. 저기 저기 화력발전소인가?
예, 화순 하룡 받아서.
어, 하순?
저 멀리가 이제 한라산이고, 저 멀리.
어, 저 하, 어, 한라산 있고. 저 하순 화력발전소 엘엔지?
아, 엘엔지 아마?
음. 안 그래도 서라바 그러는데 저 엘엔지 때문에 여기가 먹고 사는 것 같다 그러더라. 요즘은 관광배가 안 들어오니까. 크루즈선이 안 들어오니까. 어, 좋네. 어, 푼말. 자, 산방산.
이거는 동영상이 엄청 기네?
그것도 그것도 하면 되지.
어, 어, 우리 보통 해도 우리 이렇게 길어요?
응. 한 몇 시간, 두 시간, 세 시간씩 하지.
어, 동영상 엄청 길다.
영도 갈 거라, 영도.
자, 오늘 이 남자들 오늘 고기를 얼마나 많이 낚을지 모르겠네. 지금 채비 준비한다고 바쁘네. 집에 낚싯대는, 어, 낚시하러 온다는 사람이 낚싯대는 집에 놔두고 비행기를 탔어요.
오케이.
그 친구까지 불러가지고 지금 낚시하러 온 거예요. 오늘 고기를 얼마나 큰 거 낚을 거예요? 예?
어?
오늘 고기 얼마나 큰 거 낚을 거예요?
칠십.
칠십 센티미터. 오늘 목표가 삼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나 삼십 센티미터 만족한다.
<laughs>
아, 지금 배에서 삼십 센티미터가 어딘가 있잖아.
나는 오늘 몽땅 다 낚아봐야 되겠네.
나는 그래서
와, 많이 왔다. 오늘 바다가 잔잔하니 너무 좋네.
약하다.
어, 약하다.
이때 애매뜨기라. 후보지를 내가 이때를 바깥에 그래 바깥에
니 지금 선상에서 뭐 하고 있나 지금? 야, 니 선상에서 좀 심하다. 선상 낚시는 완전 물러보네, 니.
이것도, 이것도 볼락대라고 그래.
이 볼라리가 될 일이 아니라니까.
이쯤에서 닷을 내루죠.
그것도 안 된다. 야, 가능하면 튼튼한 걸 해야 된다.
자,
이거는 지금, 지금 그게 할 필요가 없다.
라이프 자켓을 안 입으면 벌금이 십만 원이래요.
안다고.
그래서 라이프 자켓을 입었어요. 자, 라이프 자켓을 전부 다 철저히 입어주세요.
여기 어딥니까?
예.
자, 이제 끝낼 거야, 그냥.
다, 다, 닷을 내루죠, 닷을. 아니, 지금도 다 내려놓은 다 내루죠. 다. 다.
다 내려자고요.
자, 닷을 내립니다. 나 무서워서 밖에 못 나가겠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사진 찍고 있어요. 여보, 가서 좀 도와주세요.
가만있어, 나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지금 삼촌 내리고 있어.
저거 그냥, 저거를 그냥 내려가 될 일이 아닌데.
그러니까 가보라고.
가만있어, 나 지금 이거 줄 그걸 할 수가 없어.
닷을 내리고. 어이구, 제가 울렁, 울렁, 울렁 먹었어. 어, 어.
다 나왔어요?
예, 다
나중에 뭐 어떻게 끌어올리려고.
줘 올려야 돼. 지금 한 삼십이 미터, 이십오 미터 되는데, 나는 백도를 해가지고 다 줘 올리면 돼.
이거는 어디다가 하는가요?
어, 어. 미리 풀어놔야 되는데.
나는 진짜 지금 항상 장갑까? 장갑까?
아니, 얘, 니도 삼비로 전유동으로 준비를 해라.
어. 전유동, 전유동 해놓고.
어. 이때 수중지 달지 말고 전, 삼비로 가지고 전, 전유동을 준비를 해.
전유동이나. 삼백 있나?
하나
예, 예, 이거.
어.
그래갖고 전유동 해놓고. 그게 낫겠나?
안 그러면 니는 오비로 해라. 왜냐면 니하고 내하고 잘 되는 걸로 봐야 되니까.
어, 오비 맞다.
니 오비로 해라.
자, 형제섬 근처에 와서 낚시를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하네.
네, 유튜브 찍고 있어요. 좀 이따,
아, 김, 김여사 스타일이네. 다 잘하네. 어?
자, 좀 이따 방송 탈 거니까, 자들 폼 멋지게 잡아주세요. 왜 삼촌 내가 원하는 게 있더나, 아이고 참.
그래, 아, 그렇네. 야, 진짜 도선사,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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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선사가 이거 대형배 타고 와가 낚시한다 하면 되나?
삼촌은 내를 어디다 써봐라. 나는
방송에 나오면.
오비 잘 생겼을까?
무슨 소리 안 해야지.
오비 잘 생겼을까?
응.
오늘 회를 오늘 맛있게 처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 채비는 엄청 했네요. 준비했네요.
응?
김여사 진짜 스타일이다. 김여사 진짜 유튜브 하면 되겠다.
계속 그냥 이렇게 속만 한번 찍으니까 계속 변화를 줘야 되는 거야, 이게.
아, 열었지.
수중봉들은 없지?
수임봉도 없이 저거 봉돌 달을 거니까 니 저 지 지서리 같은 거 있지? 봉돌 있지?
똥 떨었던 거 없이 그냥 쭉 흘리면 된다니까. 밑값 달아가 무게 무게로 쭉 간다니까.
이 사람은 자기 딱 그대로 딱 해야 된다. 시간이 많이 걸려요.
니까 무게로야.
예, 그냥 아무것도 안 달대, 아들.
봉돌 무게를 해야지.
오비인데 그래도.
그리고 오비니까 오비 하나 달고 수중지를 달지 말고 봉돌을 달아라고. 수중지를 달 필요 없어. 봉돌을 달면 돼.
그거 따라와야 되는데.
응?
따라와야 시간이 안 걸린대. 그러면 다 하려니까 시간 많이 걸렸어.
원래 다 현장에서 해야 돼.
낚시, 낚시 줄 맨다고 다들 바쁩니다.
<laughs>
자, 오늘 손도, 손도 오늘 자 방송 탑니다.
생겼어.
오늘 낚싯대는 몇 호 몇 호 사용합니까?
참, 이 사람들도 강크제, 내 진짜 면허 따가 지금 배 두 번 타고 오는 건데, 두 번째인데. <laughs>
그건 모르겠고.
<laughs> 예, 오늘 낚싯대 몇 호 몇 호 사용합니까?
와, 이 낚시.
낚싯대가 없어가지고 일, 일 점 이오, 일 점 이오를 사용합니다.
예, 낚싯대 몇 호 사용합니까?
나는 엠엘, 엠엘, 엠엘 때 씁니다.
예, 나도 빨리 준비해야 되는데. 지금 낚싯대 준비한다고 빨리 낚아야 되는데.
아, 근데 바늘이 몇 쓰노?
나는, 나는 아무나 집어 던지면 낚을 수 있는데.
바늘 여기 있다. 바늘 이거 하나 주라.
아,
저기 화력발전소가 보이네. 여보, 저기 화력발전소에는 저 좀 뭐 하는데요? 어? 저 화력발전소에는 저는 뭐 하는데요?
바늘은 그 정도, 그 정도 맞네. 어, 바늘은 맞아요. 그 정도 되더라.
아저씨 바빠가지고 완전히 저 준비한다고 막 대답도 안 해주네.
오, 우리 김여사 잘하네, 진짜.
<laughs>
이거 완전히 유튜브 꾸인데, 보이. 와, 진짜로. 이러면 뭐, 거기서 박박 오르겠구만.
올려야지, 조회수 다. 이거 삼, 삼촌 이거 편집하지?
응.
예, 대충 찍어놔면.
이래가 사십 분, 오십 분 찍어놓으면 그걸 다 올리면 어떡해.
그렇지.
누가 보나 안 보나.
응.
그걸 십 분 안에 다 끊어야 돼.
아, 야, 망망대해입니다. 망망대해. 나중에, 야, 이거 진짜 노을 지으면 너무너무 멋있겠다.
저 오른쪽 저기 지금 마라도.
응, 마라도.
어, 저 왼쪽에 있네.
어, 저 마라도 보이네.
왼쪽에 저, 저,
자, 저기, 마라도가 빛이 반사될지 있어 보일지 모르겠는데, 저기 마라도예요.
배가 빙빙빙 도네.
조를 따라 다 쓰잖아요.
배가 빙빙.
조를, 조류를 따라 써야 되니까 돌죠, 당연히.
응? 아니, 그걸 쇠, 저 따로 딱 쇠 딱 고정돼야 되는데.
조를 따라 써야 돼요. 예?
다시 딱 고정됐네, 지금. 그럼 이게 왜? 배가 지금, 아, 물이 지금 물때가 지금 바뀔 때인가 봐.
그렇지. 예, 물이 바뀌면은 저기 돌잖아.
지금 두세 시 되면 그래, 맞네. 그래, 보네.
자기 알았어. 응.
니 오비 공돌 있나? 없지?
오비 없.
난 삼비밖에 없어. 공돌.
삼 비밖에 없으면 삼 비를 한 개 더 달으면 되지. 이 비짜리 하나 더 달으면 되잖아.
두 개야 무게 안 맞을 건데.
아, 나도 삼 비밖에 없네. 삼 비, 이 비, 이 비 해가지고 세 개를 다 가라고. 저 위에
삼비, 삼비 두 개 달았다.
삼 비, 삼 비. 그러면 안 되지.
<laughs> 되게 심각합니다.
삼비, 이비, 이비.
삼 비, 이 비. 저 무거운 거를 그거 여기 있잖아.
아, 또 난 좋다, 진짜.
진짜 너무 좋다.
쟤, 응, 와.
도래 위에 삼 비를 달고
예. 아, 저기 파도 하나 없잖아. 진짜 땅이네, 땅.
좋지. 삼촌 이거 이제 살까?
응, 좋네. 예, 샀어요.
응?
내가 어디서 유튜브 찍어줄게.
응. 여러분들, 김서방 내일, 매주 내려오는 거 아이가? <laughs> 왜?
매주 내려오고 싶어도 못 내려와요. <laughs> 이래야지.
이 사람은 매주 못 쉬잖아. 일주일에 한 번씩 쉬니까. 일주일에, 일주일이라고 일주일에 쉬고.
아니, 그래, 일주일, 일요일 날 근무해보고, 그 다음 주에 토요일, 금요일, 금요일 날 오후에 내려와가지고, 일요일 날 저녁 늦게 올라가면 되잖아.
그 오면 되지.
그냥 그래도 내가 일, 이, 삼, 사 대기는 바빠서 그래서 계속 불리오면 이래야 되니까 내려오면 이기가
여보, 이제 마스크 벗어도 돼, 여기서. 일요일 이제 대기 상태가 있고, 이번에는 이 주, 이 주 쉬는 거야.
아, 자기가 하고 싶다고 되는 게 아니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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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딱 그거 전체 룰에.
아, 직장 생활처럼 더 예쁘고, 막, 그 다음에 또 놀아보고 이래 하려 했더니, 아, 그게 안 되네, 이거 맞네.
응, 응. 근데 이번 주는 이제 이 주 쉬는 날이야. 이 주를 연이어 일하고 이 주를 쉬고 올 거야.
넉 달에, 넉 달에 그런, 넉 달에 한 번 그런 게 있어요.
응. 한 번씩 하다. 응, 이 주 쉬거든.
이 주 일하고,
응, 유주 놀고.
응.
이 주 놀고,
와, 땡이네, 그거.
응, 그래.
넉 달에 한 번 그렇다니까요.
그래, 이제 이번 또 이번 주에는 이 주 일하고 이제 쉬.
아, 그 다음에는 매주 월요일 받아, 월,
지금 이번에 가갖고 또 거의 삼 주를 그다음에 그래, 삼 주를.
아니, 월요일 하루, 하주 쉬고 한 주 일하고.
응.
그래, 그때는 이제 별로 대기 상태 일은 별로 없어.
달에 한 번 하면 되지, 뭘.
응.
그것만 해도
이 주 쉬니까 이제 이 주를 연이어 일하고 온 거예요.
그러게. 이래봐야 뭐.
그러니까 이 주 집에 있으면 뭐 할 거야?
일하나, 이 집, 이 집은 매일, 매일 일하나 하거든.
예, 집에.
아니요, 빡시요.
예.
<laughs>
뭐, 빡시. 배 몇 대 들어온다고.
컨테이너.
아니, 컨테이너 아니에요, 이 사람은.
아니요, 아니요, 하루에 우리 컨테이너 없어요, 별로.
전부 엘엔지, 유, 이거는 컨테이너 별로 없어.
그러니까, 응, 그래.
엘엔지, 엘엔지 기름배,
기름때, 기름때.
그러니까.
유조선, 이런 거.
그런 거 몇 대 들어온다고 그래. 하루에 뭐 한 대 들어오나, 두 대?
어이라, 그, 사십 개씩 들어와, 보통.
사람이 몇 명인데요? 우리 사람이 스물 명인데
예.
어, 스무 명인데.
한 사람이 세 개, 네 개씩이에요.
응, 그래.
그럼 하루에 육십, 육십, 육십 개, 육십 대가 들어온다고, 배가.
그래.
한
그럼
사십 대 정도 들어와.
사십 대씩
내가 짐을 내라지나, 한,
사십 대 들어오는데.
부두가 얼마나 많은데, 부두가 칠십 개인가 팔십 개인데 붙였다 뗐다 붙였다 뗐다 해야 되잖아.
어.
어, 아, 그렇겠네. 칠십 개, 팔, 아, 부두 배 댈 수 있는 데가 칠십 대.
응.
그래, 주차장으로 맞으면 칠십 대래.
그러니까
우와, 그러면 한 대씩만 돼도 칠십 대네. 어, 그렇겠네요.
그건 그거 아니라니까요.
어.
이 사람들이 열일곱 명이 도선사가 서는 직원이 한 삼십 명 되지? 삼십 명 넘지?
음, 스물 몇 명.
그래서 그 정도로 사람들이 많이 서는데.
이거 되면 이제 저 윈치도 안 달아야 되고, 윈치도 사백오십만 원.
삼촌이 이배를 인사하이소.
근데 지금 저 배 되는데도 지금 백오십만 원 지금 내놔라고 지금 난리다.
한 달에요.
아니, 일 년에.
일 년에 조금만 원.
예. 사지요, 그래도 그거는. 아, 일 년이 아니고, 이제 쉽게 말하면 보조금 택으로 백오십만 원 내고 마는 거예요.
음. 이거 그만 찍자.
응.
잠깐 너무 많이 찍으면 뭐 똑같이.
응.
또, 또 다른 거 고기를 잡는다든지.
그래, 댕주, 어, 댕주 잡을 때 하면.
응.
어.